자, 안녕하세요. 멘탈연구소 네 번째 시간 인사드립니다. 용경빈입니다.
정신과 의사 김민입니다.
네, 자, 오늘 어, 점점 기대가 막 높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뭐 계속해서 멘탈 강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 네 번째 시간에는 어떤 강화법을 알아볼까요?
그렇죠. 예. 어, 오늘은 어, 이 용어, 뭐 계속 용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예.
음, 그쵸. 지난 시간에도 트라우마 쓰지 말자라는 얘기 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 쓰는 용어만 쓰라는 어떤 주제입니다.
아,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를 써라.
네. 내 어떤 심리 상태를 규정하기 위해서.
예.
네.
그 무슨 얘기예요?
음, 이제 우리가 요즘에는 뭐 심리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 이게 뭐 이런 전문가가 아니라도 무슨 용어를 많이 써요.
예. 어,
네. 그래서 근데 그게 도움이, 멘탈 강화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를테면 어떤 용어를 쓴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자존감이다.
예.
어, 저는 뭐 트라우마.
예.
음, 요즘에 또 뭐 굉장히 유행하는 용어 가스라이팅이라고 있죠.
가스라이팅 많이 하죠.
그렇죠. 뭐 또 무슨 인격장애다 이런 것도 많이 있어요.
예. 뭐, 이 무슨 인격장애, 예.
자기애성 인격장애. 어, 또 뭐 소시오, 그렇죠.
경계성 인격장애, 예.
경계성 인격장애, 뭐 소시오패스, 음, 사이코패스 뭐 이런 거.
네. 네.
뭐 사이코패스는 뭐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긴 한데 소시오패스란 말은 요즘에 알려진 또 용어죠, 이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쓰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그래서 많이 쓸수록 멘탈이 약화되기가 쉬워요.
음. 이런 용어를 쓰는 것 자체가, 어, 왜요?
네, 왜냐하면은
예.
일단 뭐 그런 용어 자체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순간순간 감정, 감정이 변할 때는 쓸 수는 없어요. 일상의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떠오르지가 않아서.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어떤 그 감정을 겪은 다음에 생각을 하죠.
음.
이거는 아 뭐 자존감이 약해서 그래, 트라우마 받아서 그래, 쟤가 나한테 가스라이팅을 해서 그래, 쟤는 자기애성 인격장애라서 그래, 쟤는 소시오패스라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 방금 얘기했듯이 남의 탓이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어. 남이 나를 자존감 낮게 만들고 어, 트라우마가 생겼고 어, 누가 나 가스라이팅 했고 제가 자기애성 인격장애라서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고 소시오패스라서 제가 나한테 그러고 이제 그런 용어를 쓰는 자체가 기본적으로 남 탓을 하게 만들게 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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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약간 말에 힘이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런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언어가 우리 사고를 규정하죠.
예.
생각을 말로 하잖아요.
그쵸.
예, 근데 감정은 사실은 말은 아니거든요.
예.
그냥 기분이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어떤 우리의 감각을 무슨 언어로 말하는 거긴 한데 그 용어로 규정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일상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쓰는 게 헷갈리지가 않는 거죠.
음. 일상 속에서 생활한, 사용하는 언어, 예를 들면 그건 어떤 게 있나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자존심, 뭐 자부심, 자신감 이런 거는 그냥 원래 쓰는 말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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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뭐 자동적으로 머릿속에 막 떠올라요.
예.
그거는 써도 됩니다. 아, 그런 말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자존감이란 말도 요즘은 사실 많이 쓰긴 하, 하거든요.
네. 자존감 그 대신에 많이 써요.
예.
그게 안 좋은 거죠.
아, <laughs> 네.
네. 이런 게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뭐 직장에서 뭐 이제 갑을 관계에서 을이거나, 어 뭐 이제 내가 뭐 쟤랑 관계에서 내가 더 쟤를 좋아하고 친하고 싶어서 이런 관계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참고 굴복하고 뭐 맞춰주고 이런 게 생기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기분이 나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예.
근데 이게 이 자존감이라는 말을 쓰면은 자존감이 추락한다라고 생각하게 되기가 쉬운 거죠.
음.
기분 나빠진 거에 대해서.
음.
아, 또 자존감이 추락하네.
아. 음.
그동안 높이려고 뭐 내가 책도 보고 노력 엄청 많이 했는데 또, 또 자존감 추락 어떡하지?
음.
이게 멘붕으로 가게 되기가 쉽죠. 어, 상대편이 미워지고, 어, 하여튼 뭔가 좀 이게 퇴행하기가 쉬운 거죠.
음. 예.
그럼 자존심이라고 하면 돼요.
아.
아, 자존심 상해.
음.
근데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
음.
어, 내가 쟤를 더 좋아하니까 자존심 상하는 거 받아들여야지. 뭐 어떡해.
음. 저희가 이거 듣다 보니까 다음 시간에 한 편은 자존감, 자존심, 자부심, 자신감 요런 용어에 대한 정의를 조금 한번 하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그래도 뭐 꼭 너무 정의할 필요 없습니다.
예.
우리는 다 아는 거니까.
아, 그래요? 알긴 아는데 자존감은 쓰면 안 되고 자신감은 써도 되고 이게 조금 혼동이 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좀 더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나는 자존감이 낮아서 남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예. 예.
저 친구는 자존감이 너무 높아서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아. 저 친구가 부러워. 이런 얘기 많아요.
네.
뭐 댓글 보면 맨날 그런 얘기라. 심리 관련.
그쵸.
어, 자존감 높은 친구가 부럽다.
음.
쟤는 자존감이 너무 높아서 남의 말을 안 듣는 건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네.
근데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뭐 내가 자신감이 부족하네.
음. 음.
실력이 모자라서 자신감이 부족해.
음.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면 영향을 많이 받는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
음.
그럼 실력 쌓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자존감이 낮은 건 방법이 잘 없어요. 난 왜 낮을까?
음.
쟤는 높은데 이상하다.
음.
비슷한데 쟤는 어? 자존감이 높은 것 같아. 그게 아니고 쟤는 그동안 뭐 쌓아온 어떤 뭐 실력이 있어서 자신감이 있어서 어, 영향을 덜 받나 보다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또 이제 뭐, 아, 저 친구는 그동안 노력을 자기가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노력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거야.
음.
어, 그래서 흔들리지가 않나 보다.
음.
어, 나도 노력을 더 해야 되겠다. 이거는 어떤 생산적인데 발전적이고 자존감 뭐 이런 얘기 하면 또 안 돼요, 잘.
네.
어, 그거는 뭔가 낮은 자존감에 대해서 계속 악순환에 이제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음.
어, 자괴감에 빠지는 것뿐이지 뭐 답이 안 나오는 거고, 자신감이나 자부심 이런 거는 아, 실력 쌓고 계속 노력하고 꾸준하게 하면 되는 거라 그냥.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기준을 지금 잘 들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게 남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뭐 깎아내려지고 사- 흔들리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것과 나 스스로에게 기준을 두는 것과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그 단어가 주는.
그렇죠. 근데 그런 심리 용어들은 대부분 남 탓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네, 거의 그래요.
음, 네.
왜냐면은, 아, 네가 부족해서 그러라고 하면 누가 좋아합니까? 안 좋아하죠?
그쵸.
더 이상 그거 책도 안 보고 동영상도 안 봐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런 용어들은 대부분 남 탓하는 용어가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는 내 스스로 내가 부족해서라 그래라는 걸 좀 들여다봐야겠네요.
네. 그럼요.
예.
그래야 발전을 하는 거죠. 아, 실력이 약해서 그러네.
어, 결국은 어, 알겠습니다.
어, 노력이 부족했네. 이렇게 돼야 돼요.
예. 자, 오늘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만 쓰자. 자존감, 뭐 가스라이팅, 뭐 이런 트라우마 이런 것들에 자꾸 기대지 말고 좀 평소에 그냥 쓸 수 있는 자신감이라든가 자부심이라든가 내 스스로에게 기댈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을 더 사용해 보자라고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 더 세부적인 얘기 또 다음 편에 또 나눠볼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